다와 인사 인사 부탁드릴까요? 저희는 뮤지컬계 김혜자 최보람입니다. 저희가 왜냐하면 부부가 아닌데 자꾸 부부라고 생각하세요? 그래서 소중분만한 아이 잘 크나고 자꾸 남경주 씨한테 물어보는데 저한테 왜 자꾸 김우신. 네, 저희는 따로따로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희가 오랫동안 무대에서 호흡을 맞춰서. 어, 그전원에 나오는 최부랑 김혜자 선생처럼 님 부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 네, 같은데. 신지현은 배우들 중에도 우리가 네. 아직 구분 줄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. 아 그래 요또 네. 저희가 지금 내수 농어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부부라서 또. 예 네, 맞습니다. 네. 그런 것도 뭐 조금 착각하게 만들고 자. 네. 네 우리 이제 마지막 곡들려드리죠 네. 네. 아 어, 제가 지금 방금 불러드린 곡은 어, 그 애니메이션 이죠 만화와 만화, 노틀담의 꽃뒤에 네. 그 아웃테어라는 곡이었는데 이번에는 알라딘이라는 만화 영화의 주제가 어홀리 월드를 그려하도록 하겠습니다. since the wind did you <makes noise> 감사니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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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